은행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스트레스 DSR이 적용됩니다. 스트레스 DSR은 금리 상승으로 원리금 상환 부담이 커질 것을 감안해 대출 한도를 축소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상환 원리금이 많아져 기존 DSR보다 대출 한도가 줄어듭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스트레스 금리의 25%, 하반기에는 50%가 적용됩니다. 이는 연봉 5천만 원인 A씨가 30년 만기 변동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대출 한도가 기존 3억 3천만 원에서 하반기 3억까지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지난해 4분기 주택담보대출이 15조 2천억 원 늘어나며 가계부채가 사상 최고치를 찍자 금융당국이 대출 조이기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변동금리로 주택담보대출 갈아타기 상품을 이용해도 다른 은행으로 갈아타면 스트레스 DSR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출 한도가 줄어 금융소비자들의 부담이 발생합니다. 스트레스 DSR은 오는 7월부터 은행권 신용대출과 제2금융권 주택담보대출까지 적용이 확대됩니다. 또 내년부터는 모든 가계대출에 스트레스 금리의 100%가 적용돼 대출 한도 축소 폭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